혹시 어렸을 때 자기 자신이랑 했던 약속 기억나세요? 나는 절대로 저렇게는 되지 말아야지, 절대로 타협하지 않을 거야 하고 다짐했던 그 순간들이요. 맞아요. 우리 다 그랬잖아요. 세상의 틀에 나를 맞추지 않겠다고, 내 안에 이 뜨거운 열정만큼은 절대 포기하지 않겠다고, 세상을 바꾸진 못하더라도 적어도 나 자신은 지키겠다고 굳게 맹세했었죠. 근데 이상하죠. 어느 날 문득 본 거울 속의 저 남자는 왜 그렇게 낯이 익을까요? 한때 내가 가장 경멸했던 바로 그 어른의 모습을 하고 있는 건 왜일까요? 바로 이 질문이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미스터리의 시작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따라가 보죠. 바로 이 경험, 내가 결코 되지 않겠다 맹세했던 바로 그 사람이 되어가는 이 너무나도 보편적인 경험에 대해서요. 이 제비 보이세요? 정말 극명하죠. 한때는 꿈을 꾸고 세상에 저항하고 그 자체로 불꽃 같았던 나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거울 속의 남자는 어떻죠? 현실주의자, 누군가의 부양자, 그리고 반복되는 일상의 관리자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 변화를 합리화합니다. 철이 들었다. 이게 바로 성숙한 거지 하면서요. 하지만 마음 아주 깊은 곳에서는 우리 스스로 알잖아요. 뭔가 아주 중요한 게 조용해졌다는 걸요. 한때 당신의 심장을 뛰게 했던 그 목소리가 이제는 들리지 않는다는 걸 말입니다. 만약에 이 모든 변화가 자연스러운 성장이 아니라 사회가 우리한테 몰래 쥐어준 대본 같은 거라면 어떨까요? 바로 이게 오늘 이야기의 핵심, 성숙이라는 거짓말입니다. 한번 보세요. 정말 익숙한 길이죠? 좋은 학교 가서 안정적인 직업 구하고 집 사고 가정을 꾸리고. 사회는 우리에게 이런 예측 가능한 삶의 경로를 책임감 있는 삶이라고 포장해서 제시합니다. 이게 뭐 악의적인 음모는 아니에요. 그저 사회를 안정적으로 굴리기 위한 아주 효율적인 시스템일 뿐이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우리는 서서히 길들여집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정체성 유실이라고 불러요. 이게 뭐냐면 내가 정말 어떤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충분히 탐험하기도 전에 너무 빨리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정체성을 확정짓는 거죠. 한번 그 길에 들어서면 다른 길로 가는 게 내가 쌓아온 모든 걸 무너뜨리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탐험을 멈추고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게 되는 겁니다. 자, 바로 이 지점에서 프리드리흐 니체가 등장합니다. 그냥 어려운 말 하는 옛날 철학자가 아니에요. 마치 현대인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의사처럼 이 문제의 본질을 아주 날카롭게 진단했거든요.
니체는 이미 백여 년 전에 경고했습니다. 사회가 안락함과 편안함을 최고의 가치로 숭배하고 그걸 미덕이라고 착각하게 될 거라고요. 그가 보기에 성숙이란 건 사실 우리 안의 생명력이 아주 서서히 죽어가는 과정을 감추기 위한 아름다운 포장지에 불과했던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니체의 돋보기를 들고 우리가 어떻게 길들여지는지 그 단서들을 하나하나 찾아보겠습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개념들이 지금 우리 얘기랑 너무나도 똑같아서요. 니체 철학의 심장, 바로 힘의 의지입니다. 이거 오해하면 안 돼요. 남을 지배하고 억누르는 힘이 아니에요. 이건 나 자신을 넘어서고 성장하고 세상에 나만의 의미를 새기려는 아주 근본적인 생명의 에너지거든요. 그런데 현대사회는 이 엄청난 에너지를 새로운 걸 창조하는 데 쓰지 못하게 하고 그저 기존의 것을 안전하게 관리하는 데 쓰도록 교묘하게 방향을 틀어버립니다. 그리고 노예 도덕. 니체는 도덕이 원래 약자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강자를 억제하는 도구로 만들어졌다고 봤어요. 야망을 가진 사람, 튀는 사람을 이기적이라고 비난하고 순종하고 겸손한 걸 미덕이라고 칭찬하는 거죠. 우리 속담에 모난돌이 정 많은다는 말 있잖아요. 딱 그거예요. 집단의 안정을 위해 개인의 불꽃을 꺼버리는 거죠. 르산티망이라는 개념도 있어요. 이건 좀 어려운 말인데 쉽게 말해서 정신승리의 일종이에요. 내가 갖지 못한 것을 깎아내리면서 자기 위안을 삼는 거죠. 나는 저렇게 야망을 쫓을 수도 있었지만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고귀한 길을 택했어 라고 말하면서 자신의 포기를 마치 도덕적 우월함인 것처럼 포장하는 겁니다. 아주 교묘한 자기 기만이죠. 니체는 우리 내면에 두 가지 상반된 힘이 있다고 봤습니다. 하나는 질서와 이성을 상징하는 아폴론적인 것, 다른 하나는 혼돈과 열정, 본능을 상징하는 디오니소스적인 것이에요. 진짜 건강한 삶은 이 둘이 팽팽하게 균형을 이룰 때 나오는데 현대사회는 어때요? 디오니소스적인 것을 위험하고 미성숙한 것으로 취급하고 오로지 안전하고 예측 가능한 아폴론적인 것만을 찬양합니다. 자, 이제 니체의 가장 강력한 사고 실험입니다. 영원 회귀. 만약 당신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삶을 지금 이 순간을 포함해서 앞으로 영원히, 무한히 똑같이 반복해서 살아야 한다면 기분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아, 너무 좋아! 라고 외칠 수 있나요? 아니면 그 생각만으로도 숨이 턱 막히나요? 이게 바로 당신의 삶이 진짜 당신의 것인지를 묻는 궁극의 테스트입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 자신을 길들이고 내 안에 불꽃을 꺼버리는 것, 그 대가는 뭘까요? 이건 그냥 철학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삶에 아주 구체적이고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 대가는 산산조각 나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 더 나쁜 거죠. 차라리 부서지는 건 역동적이기라도 하죠. 그는 그냥 생명력을 잃고 돌처럼 단단하게 굳어버립니다. 감정도 열정도 변화도 없는 석상이 되는 거예요. 이 표현 정말 가슴 아프지 않나요? 그는 더 이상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라 한때 찬란했던 자기 자신의 길이는 움직이지 않는 기념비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눈에는 보이지만 더 이상 실재하지 않는 존재가 되는 거죠. 이 내면의 죽음은 삶의 모든 영역으로 스며듭니다. 불타던 열정은 그냥 의무적인 동반자 관계로 변하고 갈등을 피하기 위한 가짜 평화가 진정한 연결을 대체하죠. 야망은 신중함이라는 이름의 겁쟁이로 바뀌고요. 결국 새로운 걸 만들지 않고 가진 걸 잃지 않으려고만 발버둥치는 그런 유령 같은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자, 지금까지 진단만 했다면 너무 암울하죠? 다행히 니체는 절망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다시 우리 자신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 또한 제시하거든요. 이건 그냥 멋진 머리 아니에요. 우리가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지침입니다. 첫째, 아주 작은 거라도 좋으니까 온전히 당신만의 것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둘째, 당신이 애써 외면했던 당신 안의 어두운 모습, 그 그림자를 솔직하게 마주하는 겁니다. 셋째, 거창한 게 아니어도 괜찮아요. 매일 아주 작은 용기를 내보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끌어안고 당신의 운명 자체를 사랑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아모르 파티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 자신에게 던져보셨으면 합니다. 한때 그렇게나 경멸했던 바로 그 모습이 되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당신은 지금 누리고 있는 안락함 중에서 무엇을 기꺼이 포기하시겠습니까? 그게 타인의 인정이든 익숙한 안정감이든 아니면 오래된 두려움이든 말이죠. 선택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